안녕하세요. 감독 우명입니다. 반갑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건강하십시오. 그리고 저희 영화 이렇게 하얼빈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올해가 광복 80주년이라고 합니다. 매해 광복을 기념해서 이제 정부에서 이제 독립운동에 관한 역사에 관한 책자를 발행하는데 이번 광복 80주년 기념 책자에는 안중근 장군과 우리 독립군들의 하얼빈 의거가 제외됐다고 합니다. 빠진 거죠. 어떤 의도인지는 잘 모르겠지만은 여러분 영화 보셨으니까 꼭 기억해 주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네, 안녕하세요. 대한의군 참모중장 안중근 역을 맡은 현빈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귀한 시간 저희 하얼빈과 함께해 주신 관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떻게 영화는 괜찮게 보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이제 영화를 보셨으니까 저희의 동지가 되어주십시오. 동지가 되셔서 아직 주변에 저희 하얼빈 영화 못 보신 분들이 계시다면 좋은 얘기 많이 해주시고 또 우리 극장 많이 찾아올 수 있도록 많이 이렇게 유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화를 통해서 영화를 보시는 동안 그리고 지금 여운이 남아 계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잠시나마 우리가 살면서 잊고 있었던 우리나라를 위해서 헌신하고 희생하신 분들에 대한 감사함을 조금이나마 생각하고 기억할 수 있는 시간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상현 역할의 조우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풍경과 참 많이 닮은 저희 하얼빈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좀 짠하기도 하고 이 풍경이 네, 아름답기도 하고 그런데 여러분 앉아 계신 아름다운 모습이랑도 좀 닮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감사한 마음 꾹꾹 눌러 담아서 빌겠습니다. 작년보다 올해는 꼭 더 건강하시고 제발 무탈하시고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 찍으시는 사진들 품으신 좋은 마음들 주변에 많이 좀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네, 최재형 역할을 맡은 유재명입니다.
감사합니다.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새해에는 아픔과 슬픔보단 이렇게 감사함과 고마움이 가득한 축복받는 한 해 되시길 바랍니다. 저희 영화를 통해서 저희가 드리고 싶은 메시지, 어떤 시련과 고난과 역경이 오더라도 동지가 옆에 있다면, 함께 한다면, 한 발 한 발 포기하지 않고 뚜벅뚜벅 걸어간다면 어떤 것도 이룰 수 있다는 메시지가 한 분 한 분께 잘 전달되었으면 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일본군. 예, 그렇게 됐습니다. 예, 모리다스오 역을 한 박훈입니다. 아침에 눈이 많이 왔는데 이렇게 눈을 헤치고 또 소중한 걸음 극장을 찾아주시고 또 그 중에서도 저희 영화 하얼빈을 선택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예. 건강 조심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감독님 얘기 듣고 좀 생각이 났는데 저도 예전에는 몰랐는데 좀 기억해야 하는 것들이 있는 것 같아요. 예, 작년에 제가 이 시기에 딱 서울의 봄 무대 인사를 다니고 있었습니다. 예, 한참 사과하고 그러고 돌아다니고 있었는데 그때는 저도 몰랐어요. 제가 계엄을 겪는 세대가 될 줄은. 예, 여러분 기억하지 않으면 불행한 역사는 반드시 반복됩니다. 예, 꼭 기억해 주시고, 어떤 저희 하얼빈이라는 영화가 있어서 아마 제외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laughs> 여러분과 저희가 기억할 거라고 생각하고 나라에서 안 그러면 뺄 리가 없잖아요. 이렇게 중요한 일을. 예, 전 요즘 국기에 대한 경례도 이렇게 하던데, 예. 단지동맹 딱 이 식으로 이런 느낌으로 합니다. 여러분이 저희의 영화와 함께 해주신다면 이런 단지동맹 인증샷도 해주시고, 주변의 많은 분들께 안중근 의사와 그 독립운동을 하신 분들의 마음을 기릴 수 있게 주변 많은 분들께 또 알려주시고 또 함께 이 영화 나눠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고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저희 다 같이 인사드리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인사 감사합니다.